자, 첫 번째 단원 유리수와 순환소수입니다. 그럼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유리수와 순환소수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는데, 요거를 수체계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매 학년 첫 단원의 수체계가 등장하니까, 그럼 이 유리수랑 순환소수가 어디에 들어가는지 확인하려면 우리가 제일 처음에 중1 때 배운 중1 때 정수를 배웠죠. 정수는 자연수, 0, 음의 정수 이렇게 세 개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정수가 어디에 속했는지를 알아본 게 바로 유리수 단원이었지. 그래서 중학교 1학년 때 유리수를 간략하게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유리수는 과연 어떤 수냐? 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를 유리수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한글로 이렇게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라고 표현하지만 이거를 기호로 어떻게 표현했냐? B분의 A처럼 분수로 사용을 합니다. 이때 A와 B가 되는 수는 우리가 중1 때 배운 정수고, 이 정수인데 B가 안 되는 수가 있었죠. 그래서 기호로 이렇게 표현을 했다. 그래서 이 형태가 나오면 유리수를 의미한다 라는 것까지 알고 있으면 되고요. 그럼 이제 우리가 중2 때 배우는 게 바로 이 유리수 중에서 정수에 반대되는 말입니다. 그럼 이 정수에 반대되는 용어는 뭐냐면 어렵지 않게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고 합니다. 그럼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일반적으로 어떤 수냐? 소수라고 생각하면 돼요. 뭐 소수점 아래 숫자가 있는 소수. 그래서 이 소수를 두 분류로 분류를 합니다. 자, 분류를 했을 때 어떻게 되냐? 첫 번째는 유한소수로 분류를 하죠. 이 유한소수는 어떤 수냐면 예를 들면 소수점 아래 이렇게 숫자가 있는데 끝이 있는 것, 얘를 유한소수라고 합니다. 이 정확한 개념은 소수점 아래 0이 아닌 숫자가 유한개 있다 인데, 이렇게 아는 것보다 소수점 아래의 개수를 셀 수 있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얘가 유한소수. 다음에 <clears throat> 두 번째, 무한소수가 있습니다. 유한소수의 반대. 그런데 이 무한소수도 두 분류로 나눕니다. 어떻게 나누냐? 순환소수랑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이렇게 나눕니다. 그러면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배우는 요건데 여기서도 조금 알아야 되는 게 여기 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무한소수 안에 들어가 있지만 요렇게 여기가 나눠져서 유리수는 여기 위에 애들, 얘네만 유리수가 되죠. 그래서 얘는 언제 배우냐? 중3 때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얘네랑 얘네는 다 어디에 들어가? 유리수에 들어가게 되겠죠. 근데 유리수는 뭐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 나오는 건 뭐야? 소수의 개념을 알아봤잖아. 그래서 너네가 알 수 있는 건 이 분수를 소수로도 바꾸고 이 소수를 분수로도 바꿀다. 이런 관계를 알아보겠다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요 유한소수는 소수점 아래가 유한개, 무한소수는 그 반대로 소수점 아래 0이 아닌 게 무한개인데 쉽게 셀 수가 없어요. 그럼 셀 수가 없으면 어떻게 표현하냐면 점점점을 찍어서 표현합니다. 왜? 끝이 없다고. 그러면 여기 나오는 이 순환소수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를 어떻게 좀 더 분류를 시키느냐, 요거를 알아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여기서 두 번째 이제 알아보는 게 요 순환소수란 애 말고 요 유한소수를 먼저 알아보도록 합시다. 유한소수. 자, 유한소수라는 건 아까와 얘기한 거랑 마찬가지로 뭐 소수점 아래의 숫자를 개수를 셀 수 있다. 요런 숫자, 정확한 종류로는 소수점 아래 0이 아닌 게 유한개 있다라는 건데, 우리가 제일 처음에 첫 번째 뭘 할 거냐면, 유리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데 이 분수 중에서 유한소수로 나타내는 거. 그래서 첫 번째는 이 분수를 소수로 바꾸는 걸 할 거예요. 자, 그러면 분수를 소수로 바꾸는 거 한번 예를 들어 봅시다.
예를 들어 10분의 3 같은 애는 어떻게? 0.3 이렇게 쉽게 바꿀 수 있죠. 또 100분의 26 이런 애들도 0.26 이렇게 쉽게 바꿀 수 있어요. 뭐 조금 더 가서 1000분의 117 이런 것도 0.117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그런데 예를 들어 125분의 3 이런 게 있어요. 그럼 얘는 소수로 이렇게 바로 바꿀 수 있느냐? 아니죠. 얘 바로 생각이 안 드니까 뭐 하는 거야? 아, 우리 분모를 소수로 나눠서 이렇게 찾아가겠지. 그런데 이렇게 나눗셈을 하기가 싫으니까 우리는 뭐 조금 쉽게 분수를 소수로 바꾸는 방법을 하는데, 그러면 우리가 쉽게 바꾸는 거와 못 바꾸는 거의 차이를 봤더니 여기 쉽게 바꾸는 애들은 어떻게 돼? 이 분모가 10, 100, 1000 이런 수로 돼 있네요. 얘를 달리 표현하면 어떤 표현이냐면 얘가 10이고 얘는 100이니까 10의 제곱이고 얘는 1000이니까 10의 세제곱 이렇게 표현이 되네. 우리가 이걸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결국 분모가 어떠면 10의 거듭제곱이면 우리가 쉽게 소수를 바꿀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자? 분모를 10의 거듭제곱으로 바꾸자라는 겁니다. 그럼 분모를 10의 거듭제곱으로 바꾸려면 이 10의 거듭제곱의 특징을 알아야 되는데 한번 얘 알아봅시다. 어떻게 특징을 할 거냐면 소인수 분해를 해볼 거야. 소인수 분해. 그럼 소인수 분해 했을 때 이 10은 2 곱하기 5죠. 100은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입니다. 1000은 2의 세제곱, 5의 세제곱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럼 여기서 볼 수 있듯이 얘 10의 거듭제곱은 2의 1제곱, 5의 1제곱 하니까 지수가 똑같죠. 10의 제곱은 2의 제곱, 5의 제곱 하니까 이 지수가 똑같죠. 2랑 5랑. 세제곱도 마찬가지고. 결국 이 10의 거듭제곱은 뭐야? 2의 지수와 5의 지수가 같게끔 곱의 표현으로 돼 있다 라는 게 첫 번째. 두 번째는 뭐? 예, 10의 지수랑 얘네의 관계인데 10의 지수랑 이거의 관계가 똑같은데 이 10의 지수는 누구랑 똑같아? 0의 개수랑 똑같다 라는 것까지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이 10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우리 숫자를 하는데, 우리 아까 여기 나와 있는 125분의 3 얘를 10의 거듭제곱으로 바꾸는 연습을 합시다. 예, 요 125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가 숫자를 확인할 때 항상 분수를 확인할 때 제일 먼저 약분을 먼저 하죠. 지금 얘는 약분이 안 되니까 두 번째. 그 다음에 10의 거듭제곱을 찾기 위해서 우리가 뭐가 필요해? 소인수 분해를 합니다. 뭐를? 분모를. 그럼 분모 소인수 분해하면 얘는 5의 세제곱이죠. 자, 그래서 얘를 똑같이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우리가 10의 거듭제곱이 되기 위해서는 2의 지수랑 5의 지수가 어때야 돼? 똑같아야 돼요. 근데 얘는 5의 지수는 있는데 뭐가 없어? 2의 지수가 없죠. 얼마나 없어? 2의 세제곱만큼. 그럼 결론, 우리가 얘를 분모에만 곱하면 원래 수랑 틀려지니까 어떻게? 분자에도 똑같이 곱합니다. 그럼 우리 이 수를 정리를 하면 얘는 2지수, 3지수, 3이니까 10의 세제곱 되겠죠. 위에는 24가 되겠네요. 결국 얘는 1000분의 24로 바뀌어서 쉽게 바꿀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우리가 결론은 분수를 소수로 바꾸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 첫 번째, 분수니까 가장 중요한 약분을 하고요. 두 번째, 뭐해? 분모를 소인수 분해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뭘 하냐? 분모의 뭐랑 뭐의 지수? 2와 5의 지수를 같게 만들어주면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순환소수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두 번째 이제 사용할 게, 우리 유한소수를 이제 분수를 소수로 바꿨으니까 우리 바꾸는 건 쉽게 하는데, 두 번째는 판단을 하게 됩니다. 무슨 판단을 하냐? 두 번째, 이제 유한소수를 판단을 한다는 얘기죠. 그럼 이 유한소수 판단하는 건 얘랑 똑같은 얘기야. 뭐 분모의 결론은 뭐? 2의 지수랑 5의 지수가 있어야 돼. 근데 여기에 다른 게 있으면 된다? 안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유한소수를 판단하는 방법은 우리 앞에와 마찬가지로 첫 번째 뭐 해? 약분을 한다는 얘기지. 왜? 분수니까.
됐어? 약분을 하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분자보다 누가 중요해? 분모에 누가 있는지가 중요한 거야. 아까 얘는 5의 지수만 있으니까 2의 거듭제곱 곱해서 사용을 했죠. 반대로 2의 지수만 있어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지. 왜? 5의 지수를 만드니까. 또 2가 하나 있고 5가 이렇게 몇 개가 있어. 이렇게 있어도 얘 개수만 맞춰주면 되니까 상관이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두 번째는 분수의 분모를 뭐 한다? 소인수 분해를 한다. 그리고 분모의 인수 중에 뭐 2나 5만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자, 2 또는 5만 있으란 얘기는 무슨 얘기냐? 조금 더 변형을 하면 얘는 2만 있어도 된다는 얘기고요. 두 번째, 5만 있어도 된다는 얘기고요. 세 번째, 2랑 5가 둘 다 있어도 된다는 얘기야. 하지만 뭐? 얘네 말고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말고는 딴 게 있으면 유한소수로 바꿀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요 유한소수 판단하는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조금 응용을 할 수 있는데, 이 응용하는 게 뭐 있냐면, 우리가 지금 분수로 유한소수를 판단했잖아. 우리 분수에 어떤 미지수가 곱해집니다. 미지수가. 그래서 뭐 유한소수로 만들어라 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유한소수를 만든다는 얘기는 결국은 뭐야? 유한소수가 되기 위해서 판단만 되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얘랑 똑같이 하는데 여기에 유형이 크게 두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어떤 분수가 있는데 여기에 분자의 수를 곱하는 거죠. 그래서 분자의 수를 곱합니다. 그래서 뭐가 되게 한다? 유한소수가 되게 한다. 그럼 예를 들어서 얘는 어떻게 하냐? 우리가 제일 먼저 유한소수 판단할 때 뭐 했어? 약분. 문자를 제외하고 숫자끼리 약분이 되는지를 확인하는 게 먼저입니다. 다음 두 번째, 우리가 분모를 뭐 해? 소인수분해. 그럼 분모를 소인수분해하면 2의 세제곱 곱하기 3 이렇게 되겠죠. 여기에 a가 곱해진 게 이 숫자야.
그리고 세 번째 확인을 하는데 우리가 분모의 인수 중에 뭐? 2나 5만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 문제가 생겼죠? 왜? 2나 5 말고 다른 애가 등장을 합니다. 그럼 얘가 우리가 새로 곱하는 수랑 이 필요 없는 애가 약분이 돼야겠지. 그럼 이 필요 없는 숫자를 약분시키는 건 뭐? A는 이 필요 없는 숫자의 배수가 되면 되겠죠. 그래서 배수는 전부 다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렇게 판단하는 문제가 첫 번째. 다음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뭐 있냐? 이번에 거꾸로 조금 바꿔서 어떤 숫자를 했는데 얘가 숫자가 이렇게 있대요. 근데 이번엔 위에가 아니라 밑에 숫자를 곱하는 거지, 분모에. 됐어? 그래서 얘를 뭐로 만들어? 유한소수를 만들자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얘를 만들 때는 어떻게 하냐? 우리가 여기에 유한소수 만들기 위해서 뭐 2나 5의 거듭제곱을 막 일일이 다 쓰면 너무 규칙성이 없어서 빼먹거나 혼동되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차근차근 하나씩 찾아가도록 합시다. 어떻게 하냐? 뭐 같은 형태별로 분류를 시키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분류를 하냐면 첫 번째 얘 당연히 약분이 먼저. 다음 두 번째 얘를 어떻게? 소인수 분해하는 게 다음입니다. 이제 그러고 판단하는데 우리 여기에 분모에 들어가는 게 어떻다고? 2만 오는 경우가 있다고 그랬지, 그지? 됐어? 그래서 2만 오는 경우 2의 거듭제곱을 확인을 합니다. 무한히 올 수 있겠죠. 그 다음 두 번째는 뭐? 5만 있는 경우도 가능하다고 했죠. 그럼 얘를 또 뭐? 5의 거듭제곱도 써보는 거지. 됐어? 그 다음에 뭐? 2랑 5가 같이 있어도 된다며. 그거는 여기에 있는 숫자들을 하나씩 조합해 보는 거야. 얘랑 얘가 만날 때, 얘랑 얘가 만날 때, 얘랑 얘가 만날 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써보는 거죠. 쓰다가 여기가 끝났어. 그러면 얘랑 얘가 만날 때. 이런 식으로 하나씩 씁니다. 자, 결국 얘는 지금 뭐야? 끝이 없으니까 무한대로 나와요. 그래서 당연히 수의 범위가 정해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알아본 게 여기가 첫 번째고 얘가 두 번째고 얘가 세 번째인데 이게 끝이냐? 얘가 끝은 아니에요. 왜 끝이 아니냐면 우리가 얘를 봤을 때 얘가 분자에서 혹은 이렇게 약분될 수도 있잖아.
맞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분자에 있는 애가 곱해져 있는 형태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 형태는 어떻게 찾냐? 우리가 얘, 얘, 요 세 덩어리에 약분될 수 있는 애를 추가로 더 곱해서 한다는 얘기지. 그럼 첫 번째는 1번 경우에서 여기에 3이 곱해지네. 두 번째, <clears throat> 5의 거듭제곱에 곱해지네. 세 번째는 이 조합에도 곱해지네. 얘네를 찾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순서대로 찾으면 완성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찾아야 서술형을 쓸 때 큰 문제가 없어요. 물론 객관식일 때는 숫자를 넣어보는 게 제일 쉽긴 하겠지만 항상 서술형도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한소수는 이렇게 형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